시장 골목 안 바닥엔 오래된 흔적이 남아있고 공기는 짭조름한 바닷내음 대신 정겨운 사람냄새가 납니다. 오늘도 우리는 진짜 동네의 맛을 찾아 교동시장 한복판으로 떠나봅시다. 이곳은 그냥 시장이 아니라 회 한 점에 시간도 절여놓은 그런 곳이죠. 기억하시나요? 예전 동아백화점 옆 교동시장. 여기엔 회를 삶처럼 다루는 두 전설이 있었습니다. 남도횟집과 삼미횟집, 이른바 교동 횟집 골목의 양대산맥. 오늘은 그 중에서도 좀 더 조용하고 조금은 덜 알려졌지만 그래서 더 보석 같은 그곳, 삼미횟집으로 향합니다. 찾아오는 길은 간단해요. 대구 지하철 일 호선 중앙로역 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오 분, 약 이백육십일 미터만 걸으면 이 찐맛집이 짠하고 등장합니다. 대구의 무침회 하면 밤고개가 쫄깃한 식감의 정석이라면 교동은 그보다 풍성한 횟감으로 씹는 맛을 잊지 못하게 만듭니다. 새꼬시, 한치, 고둥, 오징어까지 다채로운 그 맛이 입안에서 콰르르 터지죠. 이 골목 안쪽 남도횟집엔 웬만하면 웨이팅 없이 먹기 힘든 곳이 되어버렸죠. 크고 환한 입구와 방송 출연 덕에 인기 만점인 교동횟집. 그런데 바로 몇 발자국 뒤에 조용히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는 집이 있습니다. 바로 삼미횟집. 맛과 가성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찐 노포 맛집입니다. 이 집은 오래됐지만 낡지 않았고 변했지만 변하지 않았습니다. 친절한 어르신과 여사장님, 그리고 한결같은 정성, 그게 삼미횟집입니다. 입구는 작고 수수하지만 문을 열면 펼쳐지는 넓고 단정한 공간. 이 층 단체석까지 완비된 알고 보면 꽤나 큰 집이에요. 어르신들, 젊은 사람들 다 편하게 오시더라고요. 매달 두 번째, 네 번째 화요일은 휴무이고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에서 밤 열두 시까지입니다. 가게 앞에선 항상 이 어르신이 정성스럽게 회를 손질하고 계십니다. 바쁜 와중에도 손길은 정갈하고 그 눈빛에선 수십 년 경력의 장인의 온기가 느껴집니다.
무침회는 그야말로 교동 감성 한 그릇. 새꼬시, 한치, 오징어, 고등 등 다양한 해산물이 무, 미나리 그리고 새콤달콤한 양념 속에서 마치 불꽃놀이처럼 버무려집니다. 첫입에 와 소리 안 나오는 사람 교동시장 입장 금지입니다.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소라. 쫄깃한 식감에 초장 찍어 한 입 먹으면 이건 소주를 부릅니다. 진짜로 어르신이 직접 삶아주시고 정리한 거라 그런가 맛이 확실히 다릅니다. 메뉴판입니다. 오늘 우리가 시킨 메뉴는 모둠회 중짜, 무침회 소짜, 납작만두, 그리고 여름엔 빠질 수 없는 시원한 물회. 이 집은 정말 기본찬 하나도 허투루 내는 법이 없어요. 모둠회를 시키시면 새우, 번데기, 목이버섯, 소라, 마늘, 고추, 쌈장, 쌈채소, 콩나물국, 맛보기용 무침회, 소라까지 푸짐하게 나옵니다. 우리는 무침회를 소자로 추가해 좀 더 푸짐하게 즐겼죠. 시원한 콩나물국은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를 녹여줍니다. 모둠회는 광어, 우럭, 밀치 한 점 집어 마늘, 고추 올려 쌈장에 푹 찍어 먹으면 와 진짜 잘 왔다 싶습니다. 큼지막한 자숙새우도 장에 콕 찍어 먹으면 달달한 맛이 일품입니다. 오늘 우리가 만난 건 화려한 맛이 아니라 진짜 시간을 지킨 맛 삼미횟집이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